30대 모태솔로 수컷은 편의점에서 식량을 파밍한 뒤 조용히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. 그때 약장사를 만납니다.
이봐 청년, 눈빛이 죽었어. 비아구라, 이거 한 봉지만 먹어봐.
괜찮습니다. 쓸데도 없어요.
오늘만 반값. 남자는 항상 준비해야 해.
결국 모태솔로 수컷은 약장수의 애절한 외침에 넘어가 한 봉지를 구매하고 맙니다.
내가 미쳤지.
이봐, 하루에 하나씩이야. 절대 그 이상은 안 돼.
그날 밤 30대 모태솔로 수컷은 소주와 새우깡으로 허기를 달래고 휴지와 야동으로 외로움을 달래고 있었습니다. 절정의 순간 그의 손에 들려있던 건 새우깡이 아니라 비아구라 봉지. 실수로 비아구라 한 봉지를 전부 먹어버린 것이었습니다.
이봐, 하루에 하나씩이야.
그리고 그 자리에서 기절. 다음 날 아침 피곤에 찌든 몸을 겨우 일으켜 서둘러 출근길에 나섭니다.
기절만 하고 효과는 없네.
수컷은 암컷들 사이를 비집고 버스에 오릅니다. 그 순간 그의 몸에서 이상한 변화가 시작됩니다.
이게 무슨 느낌이지? 이거 큰일이네.
수컷은 암컷들의 자극에 그만 실수를 하게 됩니다. 대박난 비아구라. 해설자인 저도 먹어봐야겠다는 생각입니다.